잠시 후 왼쪽.
BS? BS 어디서 들어봤는데?
BS 아주 많이 쓰죠? 배터리는 그냥 아주 좋은 거 있잖아요. 뭐 10만 원짜리 넣어서 애지중지하면서 막 몇 년 쓰는 거보다
방전되면 끝이니까 뭐 저렴한 걸로 자주 바꾸는 게 낫겠네요.
아, 최고예요. 마지막으로 탄 게 일주일 전이에요.
네, 그 정도 될 거예요. 비 와가지고 거의 안 탔거든요.
지금은 플로어가 젖어 있어요.
젖었다고요?
네. 젖어 있으면 킥으로 시동 걸 때 더 안 걸려요. 엔진 돌면서 해놨는데 요새 좀 갑자기 바빠져.
이 까만색 고무 같은 건 뭐예요?
아, 댐핑 고무인데요. 미션에서 뒷바퀴로 이제 동력 전달될 때 댐핑 고무가 없으면 기어 넣으면 빡 튕겨요.
응. 아, 충격 완화인가?
그래서 충격을 예.
아,
요것도 소모품.
이것도 소모품이에요?
예. 3만 4만 되면은 얘가 막 부스러져 있어.
아,
교체는 되게 싼 것도 많아요.
You used to go up on Mulholland Drive and park and visualize seeing yourself as...
Yeah, every night. Yeah, I would visualize. Yeah, I would visualize, Right, having directors interested in me and people that I respected saying, I like your work or whatever that is, and I would visualize things coming to me that I wanted or whatever.
This is when you were broke and poor.
Drive home and think, well, I do have these things. They're out there. I just
브레이크 달 패드 달면 달수록 많이 들어가서.
I wrote myself a check for $10 million for acting services rendered, and I gave myself 5 years or 3 years.
괜찮아요?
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꼭 제가 휴무인 날만 비가 와요. 지금까지 계속 못 오다가 간만에 비도 안 오고 해서 나왔는데 와, 진짜 킥이 너무 안 걸려. 완전 방전돼가지고 이렇게 시동을 끄고서 다시 걸면 이렇게 N단에 불이 들어오잖아요. 근데 이 불도 희미하고 눌렀을 때 이렇게 파다닥 거리는 것도 없고 그냥 완전 애가 죽었어요. 웬만하면 킥으로 방전대 거는데 마침 또 기름도 없어가지고 힘이 없으니까 더 안 걸리는 거죠. 도저히 안 되겠어서 용달을 불러서 트럭에 싣고 왔습니다. 아, 그러게 그때 겨울에 방전됐을 때 배터리를 갈았어야 했어. 존버하다가 호되게 당했어요. 와, 짱 크다. 어우, 차 많다. 없는 건가? 6시. 퇴근 시간인가? 오늘의 한강은 구름이 엄청 많군요.
제가 저번에 장마 끝났다고 약간 환희의 세차 영상 올렸는데, 아니 진짜 너무 비가 자주 와. 8월은 진짜 비의 달인가? 돈 모은 걸로 진짜 오토바이 말고 차 사고 싶어요. 가끔 비 걱정 없이 좀 다니고 싶은 그런 마음이랄까? 이게 무엇인가? 귀성길인가? 나 이렇게 밀리는 거 처음 보는데? 아, 진짜 저렇게 앞에서 끼니까 이게 나 지금 10분째 기어 변속하고 있는 것 같아. 제발 살려줘. 진짜 죄송한데 갓길로 좀 가겠습니다. 더 죽을 것 같아. 아, 나 진짜 빈혈 쓰러질 것 같아. 아, 너무 덥다.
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세요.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연료 주입구에
아, 더워. 아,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해 보이냐? 먹고 싶게 생겼네. 아, 물 먹고 싶다.
연료주를 가져주세요.
주유소 때문에 판교로 처음 빠졌는데 와, 이쪽도 진짜 장난 아니게 막히네요, 퇴근 시간대. 하긴 여기 테크노밸리 있어가지고 직장인분들이 엄청 많긴 하겠다. 아, 버스가 <laughs> 히터를 하고 있어요. 아주 따뜻해.